쟤 좀 봐. 전학생인가? 못 보던 앤데. 학교 때 전학이다.
너 그럼 남산타워도 가봤어?
소풍 때마다 가요.
어, 그래? 너희들도 남산타워는 꼭 가봐. 서울은 모름지기 남산 케이블카지. 그게 은근히 무섭거든.
선생님, 저 어디 앉아요?
응? 어, 넌 키가 커 보이니까 보자. 어, 저 맨 뒤에 오이랑 오이랑 옆에.
안 가? 어, 가.
반대편에서 육상부 학생들이 줄을 맞춰 뛰어온다. 그 모습을 본 이랑은 길에 멈춰선다. 육상부 훈련 대열에서 정인을 알아본 이랑은 굳은 표정으로 땅만 보고 빠르게 걷기 시작한다.
아이고.
라이언!